얘들아 안녕. 수업 한번 해볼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전쟁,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이거를 우리는 두 개의 전쟁, 두 개의 난리, 양란이라고 부르고 그 양란 이후를 조선시대의 후기다, 조선 후기라고 하고 양란 이전을 조선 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양란 이후 후기에 조선이라고 하는 이 정치, 시스템, 제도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살펴봤었고, 기억나지? 뭐 비변사, 균역법 뭐 이런 거 배웠고, 이제는 조선 후기 어떻게 경제적인 측면에서 변화가 일어났는가 요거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간단하게 선생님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경제의 특징은 농업 생산력이 늘어나고 생산력이 증가가 하였다. 오, 화면이 어두워지네. 네. 전쟁으로 땅이 황폐화되었지만 그거를 극복하면서 생산력이 증가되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생산된 거를 시장에 내다 팔기 시작하면서 상업이 발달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어떤 국가의 통제가 흐트러지게 되고 민간 자율성이 확대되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농업 생산력, 상업이 증가하고 민간의 자율성이 증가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데 아직은 뭔 소린가 싶을 거예요. 이제 수업 진행해 보면서 좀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학습지는 삼십사 쪽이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농촌의 전후, 전쟁 이후 복구 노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땅은 다 황폐화되고 사람 죽고 농사 못 짓고 그러다 보니까 땅이 완전히 막 상태가 엉망, 엉망이라고 메롱. 그래가지고 뭐 농사를 지을 만한 땅도 없고 했는데 어떻게 개간, 이거는 그 황무지인 땅을 이렇게 다 갈아엎고 돌도 치내고 해가지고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만든다는 걸 말해요. 개간 사업. 그리고 수리시설, 저수지 같은 거예요. 저수지를 이곳저곳 만들면서 땅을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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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많이 만들어 놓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그러면서 농업 생산력이 증가하게 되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시기에 새로운 농사법이 확산이 됩니다. 그 농사법 뭐라고 하냐? 이양법이라고 하고 다른 말로는 모내기법이라고 합니다. 이양법 혹은 모내기법이라고 하는 농사법이 요 시기 보급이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 자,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황금들판을 만들기 위해서 뭐 어떤 게 있었냐?
그전까지 씨를 막 대충 뿌린단 말이야. 뭐 대충 뿌려도 알아서 잘 자라겠지 하면서 씨앗을 막 뿌려요. 요거를 그냥 뭐 직파법이라고 하는데, 씨를 직접 뿌리는 요 기존의 농법으로는 씨가 막 아무데나 뿌리다 보면 바람에 흘려 떠나 떠 날아가기도 하고 아니면 뿌렸던 데에 또 뿌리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렇지만 이 이앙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아니었어요. 이앙법은 씨를 직접 논에 뿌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생긴 모판이라고 있어요. 모를 심는 판이라고 하는데, 벼를 일정, 벼씨를 심어가지고 일정 기간 기르는 거야. 일정 기간 기른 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 자랐다 싶으면은 그때 이후 논에다가 옮겨 심는 건데, 이렇게 쭉 옮겨 심는 거야. 일렬로 줄 맞춰가지고. 이게 뭔 차이냐? 요 직파법과 이 이앙법의 차이는 무엇이냐? 요거를 다시 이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직파법에서는 씨를 직접 뿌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씨를 대충 아무렇게나 뿌려. 이렇게 뿅뿅뿅뿅뿅뿅 뿌리면은 여름이 되면은 얘가 벼가 이렇게 쑥쑥쑥쑥쑥 자란단 말이야. 자란다 자란다 하면서. 문제는 밭에서 논에서 자라는 거는 벼만 있는 게 아니야. 뭐 끈질긴 생명력을 자랑하는 어떤 거? 잡초도 무럭무럭무럭 자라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는 뭐 잡초가 자라는데 뭐가 문제가 되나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잡초가 자라면은 얘가 벼의 영양분을 다 뺏어 먹어. 그래서 벼는 막 시들시들하고 잡초만 엄청나게 자란단 말이야. 그래서 이 잡초를 제거해야 되는데 요게 또 일이야. 잡초 제거하면은 아이고 허리 아프고 뽑고 뽑고 뽑다 보면은 막 잘못 봐가지고 벼도 뽑아버리고 눈도 침침하고 이쪽 뽑고 저쪽 돌아보면은 또 다른 잡초 나오고 굉장히 힘들어. 이렇게 해가지고 잡초를 겨우겨우 뽑아야 가을 때 이렇게 풍성한 이제 논, 수확을 기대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것이 직파법인데, 이앙법을 하면은 뭐가 달라지냐? 이렇게 달라져요. 자, 봄에, 봄에는 벼를 어디에? 이렇게 생긴 모판에다가 벼 씨앗을 뿌려. 그래서 이 땅에다가 심지 않고 여름이 되면은 모판에서 이렇게 벼가 자라는 거고, 벼가 이렇게 자랄 동안 땅에서 잡초가 자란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 이 벼를 땅에 옮겨 심기 전에 일괄적으로 땅을 다 갈아엎어가지고 잡초를 이렇게 제거해. 그냥 일괄적으로. 어차피 땅에 있는 건 다 잡초니까 다 갈아엎고 이때 벼를 심는 거야. 그래서 이 과정에서 벼와 잡초를 구분해가지고 뽑을 필요도 없고 그냥 땅 한번 다 갈아엎으면 되니까 잡초를 제거하는 노동력이 굉장히 줄어든단 말이야. 잡초를 제거한다는 걸 김을 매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김매는 노동력이 감소를 하게 되면서 굉장히 일하기가 편해지게 되고, 또 이 과정에서 잡초가 이제 사라지게 되니까 잡초의 영양분을 벼가 온전히 쭉쭉쭉 빨아먹을 수 있어. 땅의 영양분을 벼가 쭉쭉쭉 빨아먹으면서 농업 생산력도 증가가 하게 된다. 농업 생산력이 증가. 그래서 생산량이 증대. 또 어떤 장점이 있냐? 겨울과 봄에 땅이 남아돌아. 이 남아도는 땅에다가 또 다른 작물을 심는 거예요. 보리라고 하는 작물을 심어가지고 겨울과 봄에는 보리를 심고 여름과 가을에는 벼를 심는 두 가지 농사가 가능하게 되니 이를 뭐라 하냐? 이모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앙법의 내용과 영향 살펴보도록 하세요. 이앙법, 모판에 일정 기간 기른 뒤 논에 옮겨 심는 것으로 노동력이 감소, 생산량 증대, 벼와 보리의 이모작이 가능하게 되면서 어떻게 소득이 늘어나게 된다. 농가의 소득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것이 이후 조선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쳤느냐. 농민층이 분화, 찢어진다, 갈라진다라는 뜻이에요. 왜 갈라지냐? 노동력이 감소한다라고 했어요. 감소된 노동력을 활용해서 예전에는 내 체력이 백이야. 근데 농사 지으면 백을 다 써. 아무것도 못해. 이랬다면은 모내기법을 활용하고 난 다음에는 백의 체력 중에서 오십만 사용해. 노동력이 감소하니까. 그러면 나머지 남아도는 오십을 가지고 또 다른 농사를 지어. 더 넓은 땅을 경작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한 사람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부 운이 좋은 사람, 부지런한 사람, 뭐 체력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더 넓은 땅을 경작하게 되면서 부자 농민, 줄여서 부농으로 성장하게 돼요. 부자 농민으로 성장하게 되고, 문제는 이렇게 뭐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 땅을 엄청나게 다 경작을 하게 되면서 대다수의 농민들은 땅을 얻지를 못해. 농사지을 땅이 없어지게 되는 거야. 왜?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 다 자기들이 차지해 가니까. 그래서 자기 땅을 얻지 못해서 결국 어떻게 되냐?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소작농이라고 해요. 경작지를 얻지 못해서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고 세금을 바치는 소작농이 되거나, 아니면 그것도 못하면은 남의 집 종이 돼야죠. 머슴이 되거나, 아니면 도시에 흘러 들어가. 광산, 금 캐는 거, 은 캐는 거 여기에 흘러 들어가. 그래서 노동자가 돼. 근데 어떤 노동자냐? 일을 하고 임금을 받는다라고 해서 임노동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일부 농민은 부농으로 성장을 할 수 있었지만 대다수의 농민은 어떻게 소작농, 머슴, 임노동자로 전락하게 되었다. 뭘로 인해서? 이앙법이 보급이 되면서 이로 초래된 영향으로 인해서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다. 이해하면 돼요. 또 요 시기 특이한 점은 상품작물이라고 하는 게 등장하게 되는데, 상품작물은 뭐냐? 작물은 작물인데 우리가 먹고 혹은 사용하고 그게 목적이 아니라 시장에 내다 팔 상품으로서 작물을 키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앙법과 더불어 이 시기 시장에서 판매가 목적인 상품, 작물이 많이 재배가 되었으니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 담배, 목화 혹은 뭐 인삼 이런 게 요 시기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왜? 나는 뭐 농사 안 짓고 담배 팔고 인삼 팔고 목화 팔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쌀 사 먹으면 된다. 뭐 이런 사람이 이제 나타난 거지. 그래서 요것이 이제 이앙법 모내기 하는 거예요. 줄 맞춰가지고 쭉쭉쭉 농사 짓는 거 모내기법이고, 이로 인해서 일부 사람은 이렇게 땅을 많이 많이 넓혀 가가지고 자기 땅이 엄청나게 넓어. 그래서 일을 안 하고 누구? 이 소작농들로부터 일종의 세금, 월세, 세금이죠. 이런 것들을 받아 먹으면서 팅가팅가 노는 사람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고, 또 상품 작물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거는 담배 써는 거거든. 담배를 썰어서 시장, 시장에 내다 파는 장면인데, 요 시기에 어떤 거? 담배와 같은 상품 작물이 많이 재배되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농업 생산력이 증가되었다. 요거 한번 살펴봤고, 그 다음 상업의 발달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우리 아까 시장에서 내다 팔 상품 작물이 이 시기 재배가 되었다라고 하면은 요 시기 시장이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예전에는 어, 시장이라고 하는 게 별로 발달이 잘 안 돼 있었어. 왜? 자기가 먹고도 남을 만한 게 있어야 그걸 파, 파는데, 옛날에는 자기가 농사 지으면 딱 그거 자기가 먹고 남는 게 없었거든. 먹는 것도 부족했지. 근데 이제는 어떻게 물건이 더욱더 풍족해지게 되니까 이거를 서로서로 교류하는 상업이 발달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 시기 시장을 장시라고 하는데, 장시라고 하는 저쪽 지방에서 시장이 열리게 되는데 오 일을 기준으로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지금도 뭐 시골 가보면 있어요. 오일장이라고 해가지고 어느 한 지역에서 뭐 십 일에 열리면은 그 다음에는 십오 일에 열리고 그 다음엔 이십 일에 열리고 이렇게 오 일을 기준으로 시장이 열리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시장이 있으면은 이 시장에서 물건을 내다 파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파는 보따리 상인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 보부상이라고 해요.
보, 부, 상. 그래서 요것이 이제 그 당시 조선시대의 시장의 풍경 되겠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등에다가 물건 실어가지고 시장 돌아다니면서 팔았다. 이쪽 시장 갔다가 다른 지역 시장 갔다가 또 다른 지역 시장 갔다가 다른 지역 시장 갔다가 그 다음 다른 지역 시장 갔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기. 이것이 일, 이, 삼, 사, 오. 최소 오 일이 주기가 되어가지고 오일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지방 곳곳에 장시가 발달을 하였고, 국외적으로 따지면은 요 시기 청, 일본을 대상으로 하는 국제무역이 굉장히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무역인 계시라고 하는 게 있고, 뭐 사무역, 밀무역 같은 거야. 일종의 밀무역 같은 건 후시라고 하는 무역이 존재하게 되면서 일본과 중국을 대상으로 굉장히 상업거래가 활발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이 장사를 하게 되면서 굉장히 커다란 상업단체가 형성이 되기도 해요. 상단이라고 하죠. 상인들의 단체인 상단이 생기기도 하는데, 뭐 만상이라고 하는 게 생기기도 하고 내상이라고 하는 게 생기기도 해가지고, 얘네는 주로 중국과 무역을 하고 얘네는 주로 일본과 무역을 하는 애들이 나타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수공업과 광업의 발달 한번 살펴보면은 뭐 간단해요. 아까 말했던 건데 요 시기 국가의 통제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민간의 자율에 맡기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데, 어떤 말이냐? 예전에는 뭐 짚신을 만든다, 무기를 만든다 이런 장인이 있으면은 옛날에는 국가가 얘네들을 관청에 불러 잡아놔. 그래서 물건을 만들라고 시켰어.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얘네들도 가기 싫은 거야, 장인도. 그래서 나중에는 장인이 국가가 부르면은 아이고 저 못 가요, 병나서 못 가요, 다리 아파서 못 가요, 손가락 분질러서 못 가요. 안 가. 갔다가도 도망쳐. 물건도 대충대충 만들어. 제대로 일 처리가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국가에서 어떻게 하냐? 야, 그러면은 이 장인을 이제 관청에서 잡아다가 쓰지 말고 그냥 자유를 주자. 너희들은 이제 자유다. 니들이 물건 만들고 싶으면은 뭐 호미, 짚신 만들고 싶으면 만들어서 시장에 내다 팔아라. 우리는 너희들에게 세금만 걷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가 필요로 하는 물건이 있으면은 이렇게 거둔 세금으로 국가가 직접 뭐 사는 거죠. 관청에서. 이런 식으로 운영이 돼요. 자, 그래서 빈칸 정리하면은 수공업 보면은 애초에 장인을 관청에 등록시켜서 물건을 만드는 요런 방식이 쇠퇴하게 되고, 관청에 등록되지 않은 장인이 세금을 납부하고 대신 자유롭게 물건을 생산해서 내다 파는 민영 수공업이 발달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광산도 비슷하게 원래는 관청이 중심이 되어서 광산을 채굴했지만 점차 점차 돈 많은 민간인에게 이제 채굴을 허용하고 걔네들에게 세금을 뜯는 방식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쉽죠? 자, 오늘 내용은 약간 조금 간단했어요. 음, 이렇게 되니까 빈칸 못 채운 부분 있으면은 빈칸 채우고 만약에 질문 있으면은 나중에 질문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